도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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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도이요 어 도이.
빨간 머리 둥실둥실 여우도이.
꿈여우가 되고 싶어 잠이 든다.
꿈나라로 간다.
박스 속에 빼꼼빼꼼 여우꼬리.
삿소리에 시집하는 여우도이.
오늘은 또 누구에게 던져질까? 가슴이 콩닥콩닥.
하지만 아기들을 위해서라면
어떤 미션도 도전할 수 있어.
어려움이란 당연한 걸.
재미만 있다면 야호!
시끌벅적 매력 만점 여우도이.
아기니들 유혹하는 여우도이.
내일이면 난 백만이로
꿈여우 돼 있을걸.
기다려줘.
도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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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우도이.
시끌벅적 매력 만점 여우도이.
내일이면 난 백만이로
꿈여우 돼 있을걸.
도이님 아기기 놀아줘서
도이님 아기들 놀아줘서 고마워요.
아기니 놀아줘서
아기들 놀아줘서 고마워요.
도이님 아기 놀아줘서 고마워요.
도이 놀아줘서
바이.
아기니 놀아줘서 고마워요.
도이님 아기들 놀아줘서 고마워요. 도이 바이.